이런 숯불 쪽을 다루다 보니까 이런 기계가 이제 생소하잖아요.
예, 예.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 예, 어떤 기계를 써야 될지도 모르고, 예, 그래서 숯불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 유니콘이라는 이제 대표님 만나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저도 아주 처음이었어요.
그러죠. 그러죠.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 접한 게.
예, 예.
예, 근데 이제 막상 놓고 이렇게 하고 장사를 하고 이렇게 구워보다 보니까 되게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
아, 어떤 면에서요?
예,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장사라는 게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손님들이 찾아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죠.
예, 이렇게 뭐 솔직히 냄새라도 한번 더 풍기고 저기 하고 이런 부분들이 참 기계적으로 잘 돼 있다는 거.
그러지. 아, 시스템이.
예. 물론 이제 사람이 이렇게 신경 써서 숯불이다 보니까 굽고, 그래서 이제 숯불 종류들이 단가들이 좀 비싸죠.
아, 음, 음. 아, 예, 예, 예.
예.
그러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또 포장을 하게 되면 포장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예,
근다고 고기만 딸랑 주는 것도 아니고 포장을 하게 되면 또 여러 가지 또 사이드 메뉴가 따라가지 않습니까?
예, 예.
뭐라도 하나 더 해주고 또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비용까지 포함해서 예를 들자면 기본, 제가 아까 보니까 뭐 숯불 닭갈비랄지 이런 것이 기본이 한 3만 원짜리로 세팅을 해놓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1인분은 이제 사실상 숯불 피고 뭐 하고 하게 되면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1인분을 팔게 되면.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2인분 기준으로 해서 맞춰서 저기 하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고, 일단, 예, 양이 이제 풍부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예. 아, 반응이? 아, 양이 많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인건비적으로 이제 배달 쪽을 선택하다 보니까 인건비적으로 덜 들어가요.
아, 인건비가.
예. 예,
또 여기는 또 우리 고현 청년 CEO 대표님께서 직접 또 하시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런 지금 이제 우리 고 대표님이 계속 이제 더더더더더더더 하면서 연기 사우나를 충분히 시켜주는데 이게 굉장히 저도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유니콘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 불향하고 숯향 아닙니까?
그렇죠.
요것을 듬뿍 익히려고 하는 거니까 특히 닭갈비를 해가지고 닭갈비가 이제 기존의 웍이랄지 이런 걸 하면 약간 비릿하다 이런 냄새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숯향을 듬뿍 익히니까 또 막상 또 이제 고 대표님이 해서 시식도 해봤을 거 아니에요.
네네.
제가 알기로 그전에도 다른 데에서도 굉장히 많이, 시연도 해보고 이렇게 또 해가지고 유니콘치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시식이랑 해보니까 또 어때요? 이제 막상 이제 설치를 하고 직접 이제 그 전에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막상 또 이렇게 시연을 해보니까.
일단은, 일단 장점은 이게 좋아요. 이게 뭐 대표님 자랑이 아니고, 예, 유니콘 대표님이 요거를 아마 설계하시는데 그래도 꽤나 노력을 하셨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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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사용하기가 상당히 편하게 돼 있고, 예, 그리고 진짜 이제 리얼 숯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편하게 돼 있고.
예, 닭은 철판에 구우면 맛이 없습니다.
아, 그러죠. 그러죠.
예, 그래서,
제가 노상 중요한 게, 리얼이라는 말을 안 쓰고 제가 그냥 하는 말로 레알 100%, 레알 100% 참숯.
예, 예, 진짜 100% 숯불에 이 훈연까지 해주니까 고기의 맛이 배가 되죠.
예. 아, 배가 된다. 아, 정말로 너무 또 오늘 또 고현 대표님께서 이렇게 긍정 마인드로 저한테 또 오히려 저한테 힘을 실어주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제가 여기도 오기 전에도 방금 안산에 문경 약돌돼지라고 거기를 들렸다 왔어요. 거기도 이제 이 동영상을 보고 문경 약돌돼지 거기가 59년 돼지띠라고 하더라고요. 저보다 이제 선배님이신데 그래서 자기도 한번 거기도 아파트 단지더라고요. 안산 초지동이라고 해서 그래가지고 거기는 또 BHC 치킨하고 매장을 두 개를 운영해요. BHC 치킨도 운영하고 문경 약돌돼지도 운영을 하는데 점심때 쌈밥이랄지 저녁에 늦게 이렇게 테이크아웃 쪽으로 자기도 한번 접근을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여기를 강력 추천을 했어요. 우리 고현 대표님을 한번 그러면 상담을 해봐라. 여기도 고심 끝에 얼마나 이런 거 한번 선택하기가, 이런 기종을 선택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돈도 비용도 만만치 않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알다시피 요렇게 해서 초벌기를 하고 이렇게 외부로 배기덕트 라인을 또 했지 않습니까?
맞아요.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이런 배기덕트 라인까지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그냥 꼴라당 꼴라당 돈이 그냥 몇백만 원이 그냥 숨도 안 쉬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저는 그래요. 가장 중요한 것이 어차피 내가 선택은 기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면 그나마 내가 선택을 잘했다 이런 것이 되는데, 이걸 제대로 활용을 못하면은 몇백을 돈을 들였는데 괜히 또 짜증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그냥 속된 말로 그냥 개똥 밟는다고 하잖아요. 에? 어디 가서 그냥 개똥이나 받고 그러면은 너무 짜증나지 않습니까? 근데 물론 그래요. 저는 이제 노상 제가 이런 말, 이런 표현을 하면서 만병통치약은 아니다. 유니콘 초벌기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제가 무슨 특정 브랜드를 거론을 안 하겠지만 오늘도 그 무슨 그 신사동에 아주 유명한 닭갈비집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오늘도 또 계약이 들어왔어요. 저한테 또 거의 한 달에 그래도 두세 개가 계약이 나갈 정도로 꾸준히 또 이렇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걸 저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 역시도 힘이 나고 있어요. 그런 집은 얼마나 요즘 같은 이런 난세 시절에도 체인점이 한 달에 몇 개씩이 나갈 정도면은 그건 대단한 거 아니냐. 거기가 지금 22호점이 나갔거든요. 오늘 계약한 것까지 포함하면. 근데 그게 불과 작년하고 올해 사이에요. 25점 나간 것이. 그러면은 한 달에 겨우 두세 개꼴은 나갔다는 소리 아닙니까? 1년 사이에 그렇게 나갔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제가 가까이 한번 이 포장하는 장면을 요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것은 지금 어떤 부위라고 했죠, 아까?
아까 뼈 사이입니다.
아,
예, 닭 허벅지 살이라고 할 수 있죠.
닭 허벅지살, 뼈 사이라고, 사이살이라고 그러는데,
예, 예. 자, 이제 명칭은 뼈 사이라고 하죠.
목덜미살이라고 안 하던가요?
아, 목덜미살은 목살이라고 따로 부위가 또 따로 있습니다.
아, 따로 있어요?
닭 한 마리랑 이제 하나씩 나오는.
아, 예. 목덜미살 또 따로 있고, 뼈 사이살이 이렇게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많이 이것을 설명을 했는데, 1구가 있고 2구가 있어요. 1구가 있고 2구가 있는데, 요렇게 이제 이런 것을 밑에다가 하부에다가 거치대 석쇠를 깔고 그 위에서 이러한 양면 겹석쇠, 이것은 지금 320에 320짜리예요. 그래서 이런 겹석쇠도 자기가 하려고 하는 메뉴에 따라서 380각, 350각, 320각, 280각 다양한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겹석쇠를 쓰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러한 거치대 석쇠라고 해서 이런 것을 이렇게 걸쳐놓고 하부에 걸쳐놔야만이 이것이 수통에다가 바로 퐁당 안 빠지겠죠. 그래서 이러한 거치대 석쇠를 걸쳐놓고 자기가 하려고 하는 메뉴에 따라서 유니콘에서는 이 석쇠 종류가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무쇠 그릴링 석쇠, 소스 봉석쇠, 이렇게 양념용 뭐 또 실시리 석쇠로 된 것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사이즈가 각자 하려고 하는 메뉴에 따라서 준비가 돼 있다는 거. 여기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앞쪽으로 지금 이렇게 자석 메모판을 붙여놨는데 요게 이렇게 위쪽으로 열리게 돼 있습니다. 열림 닫힘으로 돼 있고, 이것을 이제 방열판이라고도 하고 저희가 세이프 가드창이라고 하는데, 요것을 보고 어떤 사람들이 아유 이거 앞에 있으면 깎아보지 않느냐 그러는데, 여기 방금도 제가 시연하는 걸 보다시피 깎아보지는 않아요. 우리가 왜냐하면 대각선 아래로 바라보고 요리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걸 커버를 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게 작업자를 좀 보호해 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불 앞에서 한다는 게 지금은 겨울철이니까 그러지만은 한여름에 같은 때는 정말 사람 미칠 정도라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냄새, 열기, 연기 정말로 이게 삼중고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반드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요걸 좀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와가지고 제가 했는데, 오늘은 그 숯불 꼬꼬 닭갈비 우리 청년 CEO 고현 대표님께서 정말로 저희하고도 많이 미팅을 했어요. 그래서 테이크아웃 배달 전문점으로 유니콘 요것을 설치를 하고 하는데, 자기가 또 직접 어디 가서 뭐 테스팅을 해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우려가 있었어요. 우려가 있었고, 저 역시도 요즘에 이러한 청년 CEO들이 많이 이런 독립 창업을 하지 않습니까? 어떤 또 브랜드를 해가지고 체인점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가맹비네 뭐네 또 수수료가 나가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할 수가 있으면 이런 독립 창업을 권장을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말을 거창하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다행히도 오늘 참 감사하게도 우리 고현 대표님께서는 혹시나 이쪽 경기도 지역에서 이런 것에 한번 창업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여기를 한번 직방을 해서 자기하고 상담을 해도 자기가 있는 그대로 한번 이런 것을 보여주고 해주겠다. 뭐 근다고 해서 유니콘하고 뭐 이렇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라 그냥 궁금한 사람들은 와서 기계를 또 꼭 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우리도 공장을 운영하지만은 우리가 근다고 해서 공장에서 막 이런 것을 시연해주고 그럴 형편이 못 돼요. 우리도 그냥 공장일 뿐이에요. 우리가 체인점이나 가맹사업을 하는 업체가 아닙니다. 유니콘은 그야말로 공장이에요. 직원 몇 사람 데리고 그냥 뚜닥뚜닥 이걸 조립을 해서 제가 직접 와서 이렇게 설치까지 해주는 공장이지. 근다고서 이제 일반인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꼭 그러잖아요. 먹어보고 찍어보고 하려고. 그래서 뭐 유니콘에 와서 이것을 시연을 해볼 수 있느니 없느니 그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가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저희가 사실상 그 사람을 기다렸다가 시연을 해주고 뭐 코빼기만 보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사람을 기다리는 시간, 그 다음에 시연하는 시간 하다 보면 그냥 하루가 그냥 가고 너무나 그게 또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미팅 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러는데 차라리 이렇게 실전 창업원들을 가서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한번 가서 벤치마킹을 하라, 제가 이렇게 권장을 해요. 근데 이런 거 하나, 여기도 우리 고현 대표님도 이걸 했지만은 다 얼마나 노심초사해서 이걸 결정을 했겠습니까? 그러는데 누가 와서 이것을 막 문의 보고 그 처음에 한두 번이야 좋은 뜻으로 하지만은 좀 경우가 심한 사람들은 뭐 자기가 와서 고기를 굽어보느니 어찌느니 하면은 너무나 그것도 민폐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도 눈치껏 좀 양해를 구하고 해야 되는 거지. 아무 때나 와서 뭐 여기 우리 고현 대표님이 우리 영업을 해주는 영업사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는 언급을 못해요. 그러는데 이제 꼭이나 그렇다면은 아까도 방금도 그 안산에 그 문경 약돌돼지 그 59년 돼지띠 형님도 자기가 한번 가서 꼭 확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미리 좀 약속을 해가지고 양해를 구워서 와서 한 번쯤 와서 구워다 보고 또 그냥 갈 때 빈손으로 가지 마시고 닭갈비라도 하나 좀 팔아주시고 좀 그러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너무 걸 우리가 어디 가서 배울 때는 고개를 숙일 줄 알아야 된다고 했어요. 빳빳하더니 그 독사 뭐가 대가리 마냥 그렇게 빳빳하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어디 가서 하면은 반드시 고개부터 숙이고 좀 배울라는 자세로 임했을 때 우리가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그러는 거지, 그냥 뭐 와가지고 여기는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저희 영업 대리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여기도 어렵사리 우리 고현 대표님도 알아보고 알아보고 해서 유니콘하고 MOU를 체결하고 독립 창업을 이렇게 한 업소예요. 근데 이제 감사하게도 혹시나 이 근방에서 이제 이런 것을 꼭 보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자기가 그러면 타이밍이 맞으면 오픈을 해주겠다 하니까 저로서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공장에 와서 이렇게 배기덕트 라인이 기계는 볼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시연을 우리가 할 형편이 안 돼요. 우리 공장에서는. 우리는 공장이니까. 근데 여기는 다행히도 이렇게 상부로 배기덕트 라인이랄지 이런 게 설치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영업시간 안에 와가지고 좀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한번 구하다 보면 또 백문이 불여일견 아닙니까? 그랬을 때 좋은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렇게 오늘도 유튜브 촬영도 협조해 주시고 감사하게도 이렇게 협조를 해주신 우리 청년 CEO 고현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화성시 능동에 나와가지고 숯불 꼬꼬닭갈비 테이크아웃 배달 전문점 능동 본점에 그 우리 청년 CEO 고현 대표님을 모시고 직접 시연하는 장면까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촬영에 적극 협조해 주신 우리 고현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